마태복음 이십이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삼 절 산 자의 하나님.
부활이 없다 하는 사두개인들이 그날 예수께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일렀으되 사람이 만일 자식이 없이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에게 장가들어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우리 중에 칠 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장가들었다가 죽어 상속자가 없으므로 그 아내를 그 동생에게 물려주고 그 둘째와 셋째로 일곱째까지 그렇게 하다가 최후에 그 여자도 죽었나이다. 그런즉 그들이 다 그를 취하였으니 부활 때에 일곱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 부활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죽은 자의 부활을 논할진대 하나님이 너희에게 말씀하신 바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니라 하시니 무리가 듣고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더라.
아멘. 주제, 부활이 없다고 하는 사두개인들, 산자의 하나님. 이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 부활이 없다고 하는 사두개인들. 자, 직전까지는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 그리고 헤롯 당원들 골고루 왔죠. 이번에는 사두개인들입니다. 사두개인들이 예수님께 왔습니다. 그들은 부활이 없다고 하는 자들입니다. 그들이 예수님께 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선생님, 모세가 말하기를 사람이 만일 자식이 없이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에게 장가들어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우라고 하였습니다. 우리 중에 칠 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장가들었다가 죽어서 상속자가 없으므로 그 아내를 그 동생에게 물려주고 그 둘째와 셋째 그리고 일곱째까지 그렇게 하다가 최후에 그 여자도 죽었습니다. 칠 형제가 다 그녀를 취했는데 부활 때에 그녀는 일곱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는 것입니까? 그렇게 물었죠.
자, 좀 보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몸의 부활을 믿었지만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믿지 않는 자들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적어도 구약 성경을 다 믿었지만 사두개인들은 모세 오경만 성경으로 믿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 온, 온 것은, 그들이 예수님께 온 것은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공격하는데 실패한 것을 보고 이번에는 자기들의 교리로 예수님을 공격하려고 온 것입니다. 사두개인들의 질문을 한마디로 정리하면 일곱 형제의 맏형이 장가들어 아내를 두었는데 죽는 바람에 둘째가, 둘째가 죽는 바람에 셋째가, 이렇게 해서 일곱 가지 맏형의 아내를 자기 아내로 취하고 죽었다면 그들이 다 부활했을 때 그녀는 누구의 아내가 되냐는 내용입니다. 얼핏 보면 그럴듯한 말 같지만 실상은 참으로 허망한 질문입니다. 자, 왜 그런가 하니까 첫째, 질문의 내용이 거짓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곤경에 빠뜨리려고 가상적인 스토리를 만들어 진실인 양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예. 두 번째, 그들은 자신들이 인용한 신명기 말씀을 잘못 이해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오 장 오 절 육 절은 계대의 결혼에 대해서 말씀하는 거거든요. 대를 이어서 그 자녀를 얻기 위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신명기 이십오 장 오 절 육 절.
형제들이 함께 사는데 그중 하나가 죽고 아들이 없거든 그 죽은 자의 아내는 나가서 타인에게 시집가지 말 것이요 그의 남편의 형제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아 그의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그에게 다 행할 것이요 그 여인이 낳은 첫 아들이 그 죽은 형제의 이름을 잇게 하여 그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서 끊어지지 않게 할 것이니라.
아멘. 이 말씀의 본뜻은 죽은 형제의 후사를 잇게 하여 그 이름을 이스라엘 중에서 끊어지지 않게 계대 결혼을 하라는 그런 말씀인데, 사두개인들은 말씀의 본뜻은 뜻은 모른 채 부활이 없다는 자기들의 교리를 합리화시키기 위해 이 말씀을 인용하는 것입니다. 영 잘못된 인용이죠.
이십구 절에서 삼십삼 절 산자의 하나님. 사두개인들의 질문에 예수님께서 이르시기를 너희가 성경도 모르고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다. 부활 때에는 장가도 안 가고 시집도 안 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다. 너희가 죽은 자의 부활을 말하는데 하나님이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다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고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다고 말씀하시니 그들이 예수님의 가르치심에 놀라 아무것도 감히 더 물을 수 없었습니다. 다 간 거죠. 누가복음 이십 장 사십 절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그들의 잘못을 지적해 주었는데 두 가지입니다. 첫째, 성경을 모른다는 거예요. 너희가 성경을 모르는구나. 사두개인들을 보니까 신천지, 여호와 증인, 구원파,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 등 이단과 사이비들이 생각이 납니다. 그들은 성경 전체의 내용은 무시하고 자기들이 원하는 말씀들과 교리들을 구슬 꿰듯이 꿰어서 달달 외웁니다. 그러면서 자기들은 성경을 잘 안다고 자랑합니다. 특히 사두개인들은 구약 성경 중에서 모세 오경만 믿었잖아요. 그러니까 모세 오경만큼은 누구보다도 자기들이 잘 안다고 자부했기 때문에 신명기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께 온 겁니다. 그러나 그들은 성경을 오해하고 있었습니다. 그 말이 그 말이 아니잖아요. 두 번째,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그랬어요. 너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구나. 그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믿지 않는 것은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게 하시고 불가능한 것을 가능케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면 부활을 믿어야죠. 근데 죽은 자의 부활을 안 믿는 거예요. 그러면서 가상적인 스토리를 만들어가지고 예수님을 곤경에 빠뜨리려고. 가장 심각한 불신앙은 하나님을 자기 수준으로 이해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그리고 하나님을 자기의 지성과 경험으로 제한하려는 거예요. 이게 자유주의 신학자들. 무섭죠. 인본주의자들.
예수님께서 사두개인들에게 부활 때에는 장가도 안 가고 시집도 안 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의 질서와 천국의 질서는 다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천국의 질서를 세상의 질서의 연장선상으로 이해합니다. 세상에는 장가가고 시집가고 아이 낳는 것이 있지만 천국에는 그런 질서가 없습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았던 가족이 천국 가서 그대로 그 가족을 만, 가족대로 사는 거 아니라 그 말이에요. 예, 그런 것도 있을 수 없고요.
아멘.
다 바뀌었는데요. 그리고 칠십 대, 팔십 대가 칠십, 팔십 그 모습으로 갑니까? 갓난 아기나 어린 아이들이 그 모습으로 갑니까? 안 그렇잖아요. 천사와 같이 다 변해요. 예. 세상에는 수많은 민족이 복잡하게 살지만 천국에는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들이 삽니다.
아멘.
천국은 이 세상과는 차원이 다른 세계이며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영광스러운 나라입니다.
아멘.
이 땅은 사람이 통치하잖아요. 하나님께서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고 산 자의 하나님이라는 의미입니다. 이것이 부활의 근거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론과 관념에 갇혀있는 죽은 하나님이 아니라 죽은 자를 살리시고 죽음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정리합니다. 예수님이 사두개인들에게 너희가 성경을 몰라서 오해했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성경 말씀을 얼마나 알고 있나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되면 성경을 자연적으로 읽게 됩니다. 복음을 깨닫기 전에는 어떤 마음으로 읽죠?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 거지? 내가 하나님 믿으니까 해야 할 일이 뭐지? 그걸 찾는 마음으로 성경을 봅니다. 그러니까 뭐가 보이겠어요? 윤리, 도덕적인 말씀들이 눈에 보입니다. 예를 들면 오른, 오른편 뺨을 치면 왼쪽 뺨을 돌려대라. 얼마나 멋있는 말이에요. 야, 예수 믿으면 이렇게 사는구나. 감동을 받죠.
근데 실상에서는 안 되죠. 오른쪽 뺨을 맞으면은 상대방 주먹을, 주먹, 주먹으로 치죠. 이게 안 돼요. 또 잠언을 읽다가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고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시킨다. 아, 그렇구나. 내가 유순하게 말을 해야지. 과격한 말은 안 해야지. 그렇게 나름대로 은혜를 받아요. 근데 안 돼요, 잘. 뭐 조금씩 좋아는 지겠지만 처음엔 그렇게 읽어요, 다. 그런 좋은 말에 줄 쳐놓고 뭐 그러는 거죠. 그러나 복음을 깨닫게 되면 내가 뭘 하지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뭐지? 주어가 바뀌어요. 주체가 바뀌어요.
아멘.
예. 그런 마음으로 성경을 보니까 영적인 말씀들이 눈에 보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아멘.
예를 들어서 예전에 안 보이던 그냥 지나쳤던 말씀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부활, 성령, 복음, 생명, 약속, 이런 말씀들이 보이는 거죠.
아멘.
누구든 자기 수준이 있습니다. 자기 수준 이상으로 생각할 수도 없고 자기 수준 이상으로 말할 수도 없습니다. 수준대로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영적 깊이가 필요합니다.
아멘.
성경 말씀은 하나님께서 명하시고 성령께서 사람을 통해 기록해 하여 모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경을 대할 때 반드시 성령의 가르침을 받아야 합니다. 성경을 쓴 사람들은 기자고요. 다 죽었어요. 그 기자들에게 성경을 쓰게 하신 분이 성령이잖아요. 성령은 살아계시잖아요.
아멘.
그러니까 성령의 가르침을 받아야 돼요. 영안이 열린 자들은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살아서 역사하시는 것을 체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영적으로 죽은 자들에게는 죽은 하나님이셔요. 그러나 영적으로 살아있는 자들에게는 산 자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그렇다면 하나님은 나에게는 어떤 하나님이신가요? 죽은 하나님이신가요? 아니면 살아계신 하나님이신가요? 저와 여러분 안에 계신 하나님은 지금도 나의 왕으로, 나의 주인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도 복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두개인들이 예수님께 찾아왔습니다. 모세 오경만큼은 자기들이 잘 알고 있다고 자부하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보시기에는 그들이 성경을 잘못 알고 오해하고 있었습니다. 신명기 말씀, 계대 결혼에 관한 말씀을 부활의 말씀으로 엮어가지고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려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책망하셨습니다. 너희가 성경을 모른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인데 왜 죽은 자의 부활을 믿지 못하느냐? 너희들은 하나님도 믿지 않는 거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성경을 열심히 배우고 있고 또 성경의 깊이를 깨닫기 위해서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고 있습니다. 생명이 되기 전까지는 성경을 율법으로 보았죠. 율법의 안경을 쓰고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지? 아, 오늘 내가 선한 일을 해야 되는구나. 아, 오늘 내 입술을 조심해야지. 아, 오늘 시간 정해놓고 기도해야 되겠구나. 그런 식으로 나름대로 성경대로 산다고 그렇게 살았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때뿐 하나도 된 게 없습니다. 우리의 인격과 우리의 신앙의 수준은 항상 제자리였습니다. 그럴 수밖에요. 생명이 없으니 어떻게 자라겠습니까?
복음을 깨닫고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이후에 저희들의 영안이 밝아졌고 이제 성경이 바르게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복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시각으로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일을 왜 하셨을까? 하나님이 하신 일들이 무엇이지? 참으로 놀라웠습니다. 엄청난 일을 하셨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아멘.
감사합니다. 아직도 너무너무 부족하지만 조금씩 조금씩 성령의 가르치심을 받아서 성경을 알아가고 하나님과 주님을 알아가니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주님은 우리 안에 살아계십니다. 하나님도 우리 안에 살아계십니다. 성령께서도 우리 안에 살아계십니다.
음.
산 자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